네, 안녕하세요. 베이시스트 우형기입니다. 아, 오늘은 저번 강의에 이어서 어, 같은 이 루프 패턴을 통해서 B플랫 키로 오늘 솔로 할 수 있는 접근법에 대해서 아이디어를 좀 나누기 원하는데요. 첫 번째 알려드릴 아이디어는 스케일 진행법입니다. 그래서 오늘 어, 같이 연습해 볼 어, 부분은 B플랫 메이저 스케일에 대한 부분인데요. 자, 먼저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B플랫에 대한 이 모든 음들을 여러분들 지판에서 다 알고 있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혹은 하... 안녕하세요. 베이시스트 우형기입니다. 아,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저번 주 시간에 이어서 아, 솔로 진행할 수 있는 솔로의 접근법, 아, 스케일에 대한 부분을 좀 나누기 원하는데요. 아, 저번에, 저번 강의는 좀 어려웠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왜냐면 아, 사 도하고 삼 도의 코드 진행 가운데 일 도와 오 도 세븐을 생각하면서 솔로하는 것, 그 기존의 솔로에 대한 아이디어를 다양하게 가지고 계셨던 분들은 연주하기 아, 하는데 이해하셨겠지만, 솔로에 대한 아이디어가 없으신 분들한테 좀 부담될 수 있는, 아, 부담될 수 있는 강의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아, 솔로에 접근할 수 있는 아, 보다 좀 체계적이고 쉬운 방법으로 좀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자, 루프는 저번 주랑 똑같이 쓰고요. 어, 저번 강의랑 똑같이 쓰고, 아, B플랫 키의 사 도, 삼 도, 그러니까 E 플랫 메이저, 그 다음에 D 마이너 코드에 대해서 어, 코드를 가지고 이제 솔로 하는 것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B플랫에 있는 스케일들을 여러분들이 모두 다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판에 있는 B플랫, B플랫을 도로 봤을 때 도레미파, 솔라, 시, 도. 그러니까 B플랫, 어, B플랫, C, D, E 플랫, F, G, A, B플랫 음들을 이 지판에서 모-, 모두 다 찾고 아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어, 지금 저희가 연습해야 될, 그, 아, 하는 부분들이 이제 템포가 팔십오인데 템포 팔십오의 식스틴 리듬, 십육 비트 리듬이 이 스케일을 연주하는 데 있어서 무리가 없으셔야 됩니다. 그래야 솔로 하는 데 있어서 이제 빌드업이라든지 다양한 아이디어를 어, 쌓을 수 있는 것이죠.
자, 그럼 오늘 스케일 접근법의 첫 번째 시간으로 어, 어떻게 접근하느냐. 제가 어, 인트로 영상을 보여드렸는데요. 그 인트로 영상은 어, 지난번 강의보다는 좀 단조롭죠. 일부러 제가 좀 쉽게 어, 접근할 수 있는 방법으로 좀 보여드렸는데, 스케일만 쓰는 겁니다. 스케일. 그러니까 스케일을 꽂지 않고, 그 다음에 어프로치라든지 그 다음에 뭐 다른 아웃 노트를 쓰지 않고 어, 온전히 B 플랫 키 센터를 보고 어, 그 안에 나올 수 있는 순수한 음들로만 어, 연주를 하는 방법들입니다. 거기서부터 이제 차근차근 시작해 나가면 어, 편할 것 같습니다. 자, 도레미파솔라시도를 먼저 쳐볼게요. 자, 솔로 하는 데 있어서 <coughs> 중요한 거는 스케일을 어, 어디서 시작해서 어디에 끝까지 가느냐에 대한 문제입니다. 코드는 계속 진행하고 있죠. 자, 그런데 이 코드는 B 플랫 안에 있는, diatonic 안에 있는 코드들이기 때문에 B 플랫을 도로 보고 도레미파솔라시도의 어떤 음을 누르면, 자, 코드가 지나갈 때 그 음은 어, 가이드 톤이나 혹은 텐션이나 또 스케일로 모든 화성학적으로 이름이 분명하게 어, 가능하고요. 연주하는 데 있어서 불편함이 없는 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키 센터로 솔로를 한다는 것, 우리가 감각적으로 솔로 한다는 것은 그, 그 음들이 그 코드에 들어가는 타이밍에 따라서 느낌을 만든다는 것을 분명히 이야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코드는 계속 진행이 되고, 자, 도레미파솔라시도라는 이 음을 어, 타이밍에 따라 느낌을 다르게 줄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정박에 도레미파솔라시도, 자, 이렇게 들어가는 거하고 엇박으로 으, 도레미파솔라시도, 자, 이렇게 들어가는 거하고는 분명하게 느낌이 다르다는 겁니다. 왜냐면 으, 도레미파솔라시도 할 때 그 코드랑 부딪히는 이, 이 음이 있다면 그게 이 엇박에서부터 시작함으로 인해서 그 음 자체가 어, 텐션 음으로 느낌을 줄 수도 있고 또 가이드 톤으로 느낌을 줄 수 있기 때문에 리듬을 변형한다는 것, 어, 그것이 굉장한 또 솔로에서 좋은 효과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먼저 말씀드리는 거는 스케일에 대한 부분들. 그래서 어, 처음에 어디서부터 시작하느냐가 중요하고, 그리고 두 번째는 그것을 이제 리듬으로 어, 변화를 시키는 게 어, 두 번째 역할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세 번째 역할은 뭐냐면 어디서 끝을 맺을 것인가에 대한 문제입니다. 자, 처음에 우리가 시작할 때 꼭 B 플랫으로만 시작하진 않아도 돼요. A부터 시작해도 되고, 아, G부터 시작해도 됩니다. 그리고 F부터 시작해도 되죠. 또 E 플랫부터 시작해도 되고요. 뭐 D부터 시작해도 됩니다. 뭐 C부터 시작해도 되고요.
자, 근데 문제는 리듬의 변형도 아닌데 그럼 어디까지 갈 것인가? 자, 여기까지 갈 것인가? 자, 여기까지 갈 것인가? 혹은 자, 여기까지 갈 것인가? 그러니까 끝 지점을 어디까지 갈 것인가에 대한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시작음은 뭐 아무 데서나 시작해도 되고, 그 다음에 나는 아, 여기 도까지 가야 되겠다. 자, 이렇게 오는 거죠. 이해되시죠? 그럴 때 이제 리듬을 이제 다 들어가는 타이밍을, 처음 들어가는 타이밍을 원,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들어가든지 정박으로 자, 들어가든지 해서 뉘앙스를 바꾸는 겁니다. 자, 그래서 시작음과 끝음을 정하는 거, 시작음 정하고 끝음 정하는 거, 그리고 리듬 들어갈 때, 어, 정박이 들어갈지 엇박이 들어갈지, 뭐 한 박자 반 쉬고 들어갈지, 아니면 뭐 세 박자 쉬고 들어갈지 선택하는 거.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네 번째가 뭐가 있냐면요. 자, 도레미파솔라시도 라는 리듬을 십육 분음표 연속으로 표현할 건지, 아니면 중간에 팔 분음표하고 십육 분음표하고 섞고 쉼표도 섞고 갈 건지에 대한 이 해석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가는 거죠. 자, 그래서 끊는 겁니다. 뭐냐면 무조건 처음부터 자, 이럴 필요는 없는 거죠. 뭐냐면 이게 뭐냐면 한 단락을 이야기했으면 그냥 끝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러면 이, 이 이야기는 끝나는 거죠. 그런 다음에 또 시작은 아무 데서나 해도 돼요. 자, 이렇게 됐으면 손 뗐으면 끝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자, 이러면 또 끝나는 거죠. 그러니까 시작음을 여기서부터 시작하든지 여기서부터 시작하든지 여기서부터 시작하든지 상관없습니다. 끝을 이렇게 끝나든지 이렇게 끝나든지 아니면 이렇게 끝나든지 상관이 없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연주를 한번 해볼게요. 아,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아, 스케일의 이 순서들은 지켜야 됩니다. 그러니까 음의 배열을 꼬지 않는 거를 일단 연습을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한번 해볼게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표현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럼 이제 이야기가 좀 되겠죠? 네. 그래서 뭐, 자, 이런 식으로 일단 꼬지 않고 순서상으로 이제 배열을 하면서 어, 시작음과 끝 지점, 그 다음에 들어가는 리듬, 그 다음에 중간에 또 리듬의 변형들, 이렇게 네 가지 포인트를 가지고 솔로를 일단 연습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어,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